날마다 성경읽기 요한계시록 12장. 하늘에 큰 이적이 보이니 해를 옷 입은 한 여자가 있는데 그 발 아래에는 달이 있고 그 머리에는 12별의 관을 썼더라. 이 여자가 아이를 배어 해산하게 되매 아파서 애를 쓰며 부르짖더라. 하늘에 또 다른 이적이 보이니 보라, 한 큰 붉은 용이 있어 머리가 일곱이요 뿔이 열이라. 그 여러 머리에 일곱 왕관이 있는데 그 꼬리가 하늘의 별 3분의 1을 끌어다가 땅에 던지더라. 용이 해산하려는 여자 앞에서 그가 해산하면 그 아이를 삼키고자 하더니 여자가 아들을 낳으니 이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 그 아이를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려가더라. 그 여자가 광야로 도망하매 거기서 1260일 동안 그를 양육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곳이 있더라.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과 더불어 싸울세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그들이 있을 곳을 얻지 못한지라. 큰 용이 내쫓기니 옛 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내가 또 들으니 하늘에 큰 음성이 있어 이르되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으니 우리 형제들을 참소하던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소하던 자가 쫓겨났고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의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겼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하늘과 그 가운데에 거하는 자들은 즐거워하라. 그러나 땅과 바다는 화 있을진저 이는 마귀가 자기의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줄을 알므로 크게 분내어 너희에게 내려갔음이라 하더라. 용이 자기가 땅으로 내쫓긴 것을 보고 남자를 낳은 여자를 박해하는지라. 그 여자가 큰 독수리의 두 날개를 받아 광야 자기 곳으로 날아가 거기서 그 뱀의 낯을 피하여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양육받으매 여자의 뒤에서 뱀이 그 입으로 물을 강같이 토하여 여자를 물에 떠내려가게 하려 하되 땅이 여자를 도와 그 입을 벌려 용의 입에서 토한 강물을 삼키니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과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서 있더라. 아멘.
두 증인이 부활하여 하늘로 올라간 후에 일곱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붑니다. 일곱 번째 나팔은 일곱 대접 재앙을 불러옵니다. 다시 말해서 첫 번째 일곱 시리즈의 재앙인 인재앙에서 일곱 인을 떼자 두 번째 일곱 시리즈의 재앙, 즉 나팔 재앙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나팔을 불자 세 번째 일곱 시리즈의 재앙인 대접 재앙이 쏟아집니다. 이처럼 재앙은 연쇄적으로 진행되다가 일곱 번째에서 크게 확장됩니다. 일곱 번째 나팔은 11장 15절에서 불었으나 일곱 대접 재앙은 15장 1절로부터 나타나므로 12장에서 14장은 7장과 10장 1절에서 11장 13절처럼 삽입된 내용입니다. 12장은 한 여자와 용을 상징으로 사용하여 두 실체와 그 둘이 원수임을 보여줍니다. 용은 여자가 낳은 아이를 삼키려 하지만 아이는 하늘로 올라갑니다. 그 후 용은 하늘로부터 내어 쫓기고 다시 여인을 핍박합니다. 용은 사탄을 상징합니다. 여자는 교회를 상징한다는 사실을 가장 분명히 보여주는 구절은 어디입니까? 17절입니다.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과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서 있더라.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요한계시록 12장을 읽으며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지 않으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지 않으시면 우리가 위험 가운데 노출될 수밖에 없음을 깨닫게 됩니다. 여자와 용의 싸움이 나타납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 결국은 용이 패배하고 여자가 이기는 것을 보며 교회가 최후의 승리자임을 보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날을 기다리며 날마다 주를 노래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실 하나님을 찬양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